보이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썸 병맛입니다. 오랜만에 얼굴 영상으로 찾아뵀는데요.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팔굽혀펴기를 진짜 이번엔 편집 안 하고 안 쉬고 50개 아니면 최대로 많이 할 수 있을 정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제가 이 마이쮸를 왜 챙겨왔냐면요, 이게 여기 이렇게 닿을 정도로 할 거기 때문에 풀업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를 넣고 할 거기 때문에 편집을 하여서 자막을 넣도록 할게요. 한 개씩, 두 개씩, 세 개씩. 아니, 그냥 님들이 보는 정도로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손은 이 정도, 어깨 넓이 정도 해주고, 아디다스 광고 아닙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기다려. 모자 쓰고 할게요, 그냥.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clears throat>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아, 뒤질 것 같아. 서른여덟, 아, 11개만 더, 11개만 더. 서른아홉, 마흔, 10개만. 그냥 안 할래. 발 아파요. 50개 못했어. 아, 힘들어. 아, 죄송합니다. 50개 못했어요. 팔 너무 아파요. 와, 팔 진짜 아픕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 진짜 50개 하도록 할게요. 팔이 너무 아픕니다. 진짜 35개부터 팔이 빠질 것 같아요. 그러면 빠빠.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